안녕하세요 여러분, 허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작지만 예쁜 미니 봉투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저는 꽃무늬 색종이로 접었고요. 상당히 예쁩니다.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저는 이 첫 번째 봉투에는 어떤 걸 넣었을까요? 혹시 보신 친구들 있나요? 살짝 아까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첫 번째 봉투에는 여러분들 매일 용돈을 받으시죠? 그렇죠. 매일 받을 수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 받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용돈을 주머니에 넣어 다니지 마시고 이렇게 미니 봉투에 넣어 다니시면 돈을 좀 더 소중하게 저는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봉투를 봤고요. 두 번째 봉투를 볼 텐데요. 조금 더 밝은 색깔이죠. 자, 더 밝은 색깔이라서 사실 저는 이 봉투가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봉투에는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자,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봉투는 돈일까요? 돈일까요? 아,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하는 친구나 소중한 분들 있죠? 그 분들께 이렇게 미니 봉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하트도 좋고 좋아하는 그림도 좋고 소중한 마음을 담아서 작은 편지를 써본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자, 그러면 바로 미니 봉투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꽃무늬가 들어간 미니 봉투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십자가로 먼저 접어주시면 됩니다. 절반을 접습니다. 접고 나머지 한쪽도 더 절반을 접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펼치신 다음에 자, 이렇게 가운데 부분 있죠? 자, 가운데 부분으로 이렇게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접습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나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뒤집습니다. 뒤집으신 다음에 보시면 자, 가운데 선이 있죠? 이 가운데 선 맨 끝부분이 있습니다. 위쪽에 끝부분으로 이렇게 아랫부분을 들어서 아래쪽을 들어서 자, 맞춰주신 다음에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뒤집습니다. 뒤집으신 다음에는 위쪽 부분을 뚜껑 같아 보이죠? 이렇게 펼칩니다. 자, 펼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중앙에 보면 이렇게 선이 있죠. 예, 이 선을 따라서 한번 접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부분은 그대로 이렇게 들어 올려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보시면 이렇게 양 날개처럼 생긴 부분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안으로 이렇게 접어 줄 겁니다. 자, 어디까지 접어 줄 거냐면 이 절반 있죠. 절반 이 가운데까지 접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가운데 있죠. 가운데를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 선 보이시나요? 그쵸? 이렇게 하시고 옆부분을 눌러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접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아래쪽에 보면 이 삼각형 하나가 있죠? 이 삼각형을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펼치십니다. 예, 펼치고 다시 한 번 더 접어줄 텐데요. 보시면 자, 여기 이쪽 있죠? 자, 이쪽 선에 맞춰서 한번 작은 삼각형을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접었는데요. 이 부분을 위쪽으로 올리시면 편지지 모양과 지금 거의 비슷하죠? 자, 이 안쪽 부분을 편지지 봉투 안에 보시면 이렇게 한 겹이 되어 있습니다. 종이 한 겹이 있는데요. 이 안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쓱 밀어넣고 안으로 손가락을 집어넣어 주시면 끝입니다. 예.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뭐 저처럼 이렇게 만약에 하트 편지를 썼다 면 편지 안에 봉투 안에 넣으시고 여기 뚜껑 있죠? 뚜껑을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밀어 넣어 주시기만 하시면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쉽죠? 자, 여러분 오늘은 미니 봉투를 접어봤고요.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